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육십 대, 칠십 대 이제 인생의 황혼기라고들 하죠? 근데 이상한 게 뭔지 아세요? 젊을 때보다 지금이 더 힘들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돈도 좀 모았고 자식도 다 키웠는데 왜 마음은 더 무겁고 답답하신가요? 오늘 이 영상 하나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정말 백팔십 도 달라질 겁니다. 거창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것들 여러분도 충분히 아실 겁니다. 하지만 아는 것과 실천하는 건 다르죠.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께 실천할 용기를 드릴 겁니다. 끝까지 보시면 마지막에 가장 중요한 황금 같은 조언을 드릴게요. 첫 번째, 자식 인생을 내려놓으세요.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애들 걱정에 잠을 못 자요. 손주 봐주느라 내 인생이 없어요. 자식들이 잘 되려면 내가 희생해야죠. 정말 익숙한 말들이죠? 우리 부모님들이 평생 하신 말씀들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번 멈춰서 생각해 보세요. 자식은 이미 다 컸습니다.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가 된 자식들. 이들은 이미 부모이고 직장인이고 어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아직도 이들을 애 취급하고 있는 건 아닌가요? 제가 아는 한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칠십오 세 박 할머니는 정말 모범적인 어머니셨습니다. 평생 자식들 뒷바라지만 하셨어요. 큰아들 집에 가서 손주 봐주고 작은 딸 집에 가서 반찬 해주고 명절 때마다 음식 준비하고 자식들 경조사비도 다 대주셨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지셨어요. 과로였습니다. 병원에서 깨어났을 때 자식들이 걱정스러운 얼굴로 물었대요. 엄마, 뭐 하고 싶은 거 있어요? 우리가 다 해드릴게요. 그때 할머니가 말문이 막히셨답니다. 아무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리고 그날 밤 혼자 우셨대요. 나는 평생 뭘 하고 싶었지? 나는 뭘 좋아하지? 칠십오 년을 살았는데 나 자신에 대해 아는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지금 당장 누가 물어본다면 대답할 수 있으세요? 뭐 하고 싶으세요? 뭘 좋아하세요? 만약 망설여지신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자식 걱정은 백 살까지 합니다. 아니, 죽는 순간까지 합니다. 그럼 여러분 인생은 언제 사시겠어요? 자식이 잘 되길 바라는 마음 물론 당연합니다. 부모니까요. 하지만 여러분의 희생이 정말 자식을 행복하게 만드나요? 한 며느리가 저한테 이런 얘기를 했어요. 시어머니가 매일 반찬을 해다 주세요. 고마운 마음도 있지만 솔직히 부담스러워요. 우리 입맛에 안 맞는 반찬도 많은데 버릴 수도 없고 안 먹으면 섭섭해하실 것 같고. 그리고 시어머니는 항상 피곤해 보이세요. 그 모습 보면 죄책감이 들어요. 보세요. 여러분의 희생이 오히려 자식에게 부담과 죄책감을 주고 있습니다.
진짜 사랑이 뭘까요? 희생하다가 쓰러져서 자식들 마음 아프게 하는 게 사랑일까요? 아니면 건강하게 행복하게 사시는 게 사랑일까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도 말씀하세요. 손주를 안 봐주면 며느리가 직장을 못 다니잖아요. 아들이 힘들어하잖아요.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요즘은 어린이집도 많고 육아 도우미도 있습니다. 방법은 얼마든지 있어요. 다만 여러분이 해주니까 편하게 맡기는 거죠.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손주 육아는 정말 힘듭니다. 육십 대, 칠십 대 몸으로 아이 돌보는 건 젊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힘들어요. 허리도 아프고 무릎도 아프고 하루 종일 아이 돌보고 나면 녹초가 됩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참습니다. 왜요? 자식한테 미안해서. 자식이 섭섭해할까봐. 그런데 여기서 역발상을 해보세요. 여러분이 건강하게 오래 사시는 게 자식들한테 더 큰 선물 아닐까요? 몸이 아파서 병원 신세 지는 것보다 건강하게 여행 다니고 취미 생활 즐기시는 모습이 자식들한테 훨씬 좋지 않을까요? 지금 당장 실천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손주 육아는 할 수 있을 때만 하세요. 일주일에 한 번, 한 달에 두 번 이렇게 정하세요. 매일 봐주는 건 안 됩니다. 그리고 몸이 아프면 당당하게 말하세요. 오늘은 몸이 안 좋아서 못 봐주겠다고. 자식 부부가 싸우면 절대 개입하지 마세요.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며느리 편도 들지 말고 아들 편도 들지 마세요. 그건 그들이 풀어야 할 문제입니다. 여러분이 끼어들면 더 복잡해집니다. 경제적 지원도 선을 그으세요. 도와주되 여러분의 노후 자금까지 쓰시면 절대 안 됩니다. 나중에 여러분이 돈이 없어서 자식한테 손 벌리는 게 더 비참합니다. 지금은 여러분이 돈이 있으니까 자식들이 고맙게 받지만 나중에 여러분이 손 벌리면 표정이 달라집니다. 이게 현실이에요. 한 가지 더 중요한 말씀을 드릴게요. 자식들한테 효도하라고 강요하지 마세요. 명절에 꼭 오라고 자주 전화하라고 용돈 보내라고 강요하지 마세요. 진짜 효도는 강요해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자식 인생을 놓아주면 신기한 일이 일어납니다. 자식들이 오히려 더 자주 연락합니다. 더 챙겨줍니다. 왜냐하면 의무가 아니라 진심으로 보고 싶어서 오는 거니까요. 자식 인생 놓아주는 게 진짜 사랑입니다. 두 번째, 피곤한 관계는 과감히 정리하세요. 육십 년, 칠십 년 살다 보면 인간관계가 정말 복잡해집니다. 의무적으로 만나는 사람들, 만날 때마다 에너지 빼앗는 사람들, 뒷담화만 하는 사람들. 솔직히 만나기 싫은데 관계 때문에 억지로 만나는 사람들 있으시죠? 그래도 오래 알고 지낸 사이인데 어떻게 안 만나나요? 초등학교 동창인데요.
같은 동네 사는 친척인데요. 교회, 절, 성당에서 알게 된 사람인데요. 이런 말씀 하실 것 같아요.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오래 알았다고 무조건 좋은 관계인가요? 사십 년을 알고 지냈는데 만날 때마다 기분 나쁜 사람도 있잖아요. 그럼 그건 좋은 관계가 아닙니다. 일본의 한 백 세 할머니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팔십 세의 인간관계를 절반으로 줄였어요. 그게 제 장수 비결이에요. 정말 놀라운 말 아닙니까? 사람을 더 많이 만나는 게 아니라 줄이는 게 장수의 비결이라니요. 제가 주변 어르신들한테 물어봤어요. 만나고 나면 기분 나쁜 사람 있으세요? 그랬더니 다들 있다고 하세요. 그럼 왜 만나냐고 물어보니까 어쩔 수 없다고, 오래 알고 지낸 사이라고, 안 만나면 뭐라고 할 것 같다고. 여러분, 남들이 뭐라고 하는 게 중요한가요? 아니면 여러분의 마음 건강이 중요한가요? 답은 명확합니다. 특히 동창회나 친목 모임 조심하세요. 자식 자랑, 손주 자랑, 재산 자랑 나오면 분위기 이상해지잖아요. 누가 더 잘 사는지 비교하고 누구네 아들은 대기업 다닌다고, 누구네 손주는 의대 간다고. 이런 얘기 듣고 나면 기분이 어떠세요? 행복하세요? 아니면 우울해지세요? 한 칠십 대 할아버지가 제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동창회 끝나고 나면 항상 기분이 안 좋아요. 왜 나는 저렇게 못 사나, 왜 내 자식은 저만큼 안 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집에 오면 아내한테 짜증도 나고. 그래서 요즘은 안 나가요. 그랬더니 훨씬 마음이 편해졌어요. 아내한테도 더 잘해주게 되고요. 맞습니다. 이게 정답입니다. 나이 들수록 관계의 양이 아닌 질이 중요합니다. 친구 백 명보다 진짜 친구 세 명이 훨씬 낫습니다. 그럼 어떤 사람과 시간을 보내야 할까요? 만나면 웃게 되는 사람, 편안하게 침묵할 수 있는 사람, 서로를 있는 그대로 존중하는 사람, 자랑하지 않는 사람, 비교하지 않는 사람, 뒷담화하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들하고만 시간을 보내세요. 혹시 외로울까봐 걱정되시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나쁜 관계 속의 외로움이 혼자 있는 것보다 훨씬 괴롭습니다. 백 명의 피곤한 사람들 속에 있는 것보다 혼자 조용히 책 읽는 게 훨씬 행복할 수 있어요. 한 할머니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예전에는 외로울까봐 이것저것 다 나갔어요. 교회 모임, 동창회, 부녀회 다 나갔죠. 그런데 집에 오면 너무 피곤한 거예요. 그래서 다 끊고 정말 좋아하는 친구 두 명하고만 만나기로 했어요. 그랬더니 외롭지 않고 오히려 더 행복해요. 그리고 관계를 정리한다고 해서 완전히 연락을 끊으라는 게 아닙니다.
그냥 거리를 두는 겁니다. 매주 만나던 걸 한 달에 한 번으로, 한 달에 한 번 만나던 걸 일 년에 한 번으로. 이렇게 조절하는 거죠. 전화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일 전화하는 사람 있잖아요. 통화하면 한 시간씩 하소연만 들어주고 그것도 줄이세요. 일주일에 한 번만 받으세요. 여러분의 에너지와 시간은 정말 소중합니다. 값진 사람들에게 쓰세요. 세 번째, 짐을 줄이세요. 여러분 집에 있는 물건들 정말 다 필요한가요? 옷장 가득한 옷들, 장롱 속 이불들, 먼지 쌓인 그릇들, 언젠가 쓸까 싶어 모아둔 것들. 솔직히 말해보세요. 언제 마지막으로 사용했나요? 칠십 대 이 할아버지 이야기입니다. 평생 모은 책, 그릇, 가구들로 집이 정말 창고 같았어요. 할아버지는 이게 다 소중한 물건이라고 생각하셨죠. 그런데 어느 날 건강이 나빠져서 요양원에 가게 됐는데 자식들이 집 정리하느라 무려 삼 개월이 걸렸답니다. 자식들이 얼마나 힘들어했는지 아세요? 트럭을 일곱 번이나 불렀대요. 그때 할아버지가 요양원에서 우시면서 말했어요. 내가 물건의 주인이 아니라 물건의 노예였구나. 평생 모은 게 자식들한테는 그냥 쓰레기더라고요. 정말 가슴 아픈 말입니다. 물건이 많을수록 관리할 게 많습니다. 청소도 힘들고 정리도 힘들고 찾기도 힘듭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다 자식들 짐만 됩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옷장을 여세요. 일 년 동안 안 입은 옷 있죠? 그거 버리세요. 언젠가 입을 거라고요? 아닙니다. 일 년 동안 안 입었으면 앞으로도 절대 안 입습니다. 살이 빠지면 입을 거라고요? 그것도 안 됩니다. 설령 살이 빠져도 그땐 또 새 옷 사고 싶을 거예요. 주방도 마찬가지입니다. 깨진 그릇 왜 아직도 보관하고 계세요? 손잡이 떨어진 냄비, 뚜껑 없는 통, 쓰지도 않는 계량컵. 다 버리세요. 손님용 그릇 세트 마지막으로 쓴 게 언제인가요? 오 년 전? 십 년 전? 그럼 이제 필요 없는 겁니다. 특히 주방 기구 조심하세요. 티비 홈쇼핑 보다가 이거 있으면 편하겠다 싶어서 산 것들. 한두 번 쓰고 장롱에 박아둔 것들. 다 버리세요. 냄비가 열 개나 필요한가요? 실제로 쓰는 건 두 개 정도일 겁니다. 서류는 또 어떤가요? 십 년 전 영수증, 이십 년 전 보험증서, 이미 만료된 것들, 이제 필요 없는 것들. 혹시 몰라서 보관하고 계신 거죠? 그런데 십 년 동안 한 번도 안 찾아본 서류면 앞으로도 안 찾아봅니다. 다 버리세요. 추억의 물건들도 정리가 필요합니다. 자식들 어렸을 때 그림, 상장, 일기장. 이거 자식들한테 물어보세요. 가져가겠냐고. 대부분 안 가져간다고 할 겁니다.
그럼 버리세요. 사진은 디지털화하세요. 앨범 백 권 보관하는 것보다 유에스비 하나에 담는 게 훨씬 낫습니다. 한 할머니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집 정리하면서 사진을 다 스캔했어요. 그런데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 앨범에 있을 때는 일 년에 한 번 꺼내볼까 말까 했는데 태블릿에 넣어두니까 매일 봐요. 손주들한테도 쉽게 보여줄 수 있고 친구들한테 카톡으로도 보낼 수 있고 훨씬 편해요. 물건을 버린다고 해서 추억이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진짜 소중한 추억은 마음속에 있습니다. 물건에 매달릴 필요가 없어요. 명심하세요. 물건을 버리는 게 아니라 공간과 자유를 얻는 겁니다. 미니멀하게 살면 좋은 점이 정말 많아요. 청소가 너무 쉬워집니다. 삼십 분이면 집 전체 청소가 끝나요. 필요한 걸 쉽게 찾습니다. 어디 뒀더라 하면서 시간 낭비 안 해도 돼요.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집이 깔끔하면 기분이 좋아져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있습니다. 갑자기 아파서 병원에 입원하거나 요양원에 가거나 최악의 경우 돌아가시게 되면 자식들이 집 정리해야 합니다. 그때 물건이 적으면 자식들이 훨씬 편합니다. 이것도 자식 사랑입니다. 소유가 적을수록 자유롭습니다. 이 말을 꼭 기억하세요. 물건에 얽매이지 마세요. 물건은 쓰라고 있는 겁니다. 모으라고 있는 게 아니에요. 네 번째, 건강에 집착하지 마세요. 이상하죠? 건강 챙기라는 말은 많이 들었어도 집착하지 말라는 말은 처음 들으셨을 겁니다. 물론 건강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과도한 집착은 오히려 삶을 불행하게 만듭니다. 주변에 이런 분들 계시죠? 이거 먹으면 안 돼, 저거 먹으면 암 걸려. 티비에서 몸에 좋다더라, 나도 사야 돼. 오늘 혈압이 올랐어, 큰일 났어. 건강검진 결과에 빨간 불 하나 들어왔다고 며칠 동안 잠을 못 자 건강 염려증에 빠지면 삶이 감옥이 됩니다. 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백 세 이상 장수 노인들의 공통점을 조사했어요. 뭐가 나왔을 것 같아요? 건강식만 먹었을까요? 매일 운동했을까요? 술, 담배 절대 안 했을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먹고 싶은 거 먹고 즐기면서 산 사람들이었습니다. 이탈리아의 한 백이 세 할머니는 매일 저녁 와인을 한 잔씩 드신답니다. 일본의 백팔 세 할아버지는 고기를 정말 좋아하셔서 일주일에 세 번은 꼭 드신대요. 미국의 백십 세 할머니는 매일 베이컨을 먹는다고 유명해요. 이분들이 건강을 무시했을까요? 아닙니다. 그냥 집착하지 않았을 뿐이에요. 물론 기본적인 건강관리는 필요합니다. 일 년에 한 번 정기 검진 받으세요. 산책 같은 가벼운 운동하세요. 너무 짜거나 기름진 음식만 먹지 마세요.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여기에 집착하면 안 됩니다.
가끔은 치킨도 먹고 가끔은 아이스크림도 먹고 가끔은 라면도 끓여 먹고 가끔은 늦잠도 자세요. 먹고 싶은 거 참으면서 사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요? 완벽한 건강을 위해 모든 즐거움을 포기하는 건 십 년 더 살려고 지금을 죽이는 겁니다. 한 팔십 대 할아버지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칠십 대 때는 건강 걱정에 먹고 싶은 것도 못 먹고 하고 싶은 것도 못했어요. 친구들이 치킨 먹자고 하면 콜레스테롤 때문에 안 된다고 했고 여행 가자고 하면 피곤할까봐 안 갔어요. 그런데 여든 살 되니까 생각이 바뀌더라고요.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뭐하러 참고 사나. 그래서 지금은 먹고 싶은 거 다 먹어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오히려 더 건강해진 것 같아요. 스트레스를 안 받으니까요. 정말 지혜로운 말씀입니다. 스트레스가 건강에 제일 안 좋다는 거 아시죠? 건강에 집착하면서 받는 스트레스가 치킨 한 조각보다 몸에 더 안 좋을 수 있어요. 어차피 우리 모두 언젠가 떠납니다. 백 살까지 산다고 해도 결국 죽습니다. 그렇다면 남은 시간 조금이라도 행복하게 사는 게 낫지 않을까요? 건강은 목적이 아니라 수단입니다. 행복하게 살기 위한 수단이지 건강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닙니다. 건강검진 결과에 너무 일희일비하지 마세요. 콜레스테롤이 좀 높으면 어때요? 혈압이 조금 올랐으면 어때요? 당연히 관리는 해야죠. 약도 드시고 조심도 하세요. 하지만 그것 때문에 인생이 불행해지면 안 됩니다. 한 할머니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혈당이 높다고 의사가 단 거 먹지 말래요. 그래서 일 년 동안 떡도 안 먹고 과일도 안 먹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생각했어요. 내가 떡을 얼마나 좋아하는데 이러다가 떡도 못 먹어보고 죽으면 어떡하나. 그래서 이제는 일주일에 한 번은 꼭 떡을 먹어요. 혈당 조금 올라가면 어때요? 행복한데. 다섯 번째, 나만의 작은 루틴을 만드세요. 홀가분하게 산다는 건 아무것도 안 하고 빈둥거리는 게 아닙니다. 내 마음대로 하는 겁니다. 남의 눈치 보지 않고 의무감 없이 순수하게 내가 좋아하는 것만 하는 거죠. 매일 아침 산책, 매주 수요일 도서관 가기, 매달 친구와 여행, 매년 새로운 취미 하나씩. 이런 나만의 루틴이 있으면 삶의 리듬이 생깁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 뭐하지 막막한 게 아니라, 아, 오늘은 산책 가는 날이네. 오늘은 친구 만나는 날이네. 이렇게 기대가 생기는 거죠. 칠십구 세 최할머니는 이렇게 사십니다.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커피 한 잔 천천히 마시면서 창밖 구경해요.
일곱 시에는 동네 한 바퀴 산책하면서 아는 분들 만나면 인사하고 얘기 나누고, 오전 열 시에는 도서관 가서 책 읽어요. 소설도 보고 잡지도 보고, 집에 와서 점심 먹고 낮잠 삼십 분 자요. 오후 세 시에는 유튜브로 요가 따라해요. 처음엔 잘 안 됐는데 지금은 제법 잘해요. 저녁에는 좋아하는 드라마 보거나 친구랑 전화 통화해요. 누가 뭐래도 상관없습니다. 이게 할머니만의 루틴이고 이게 할머니를 행복하게 합니다. 중요한 건 남의 눈치 보지 않는 겁니다. 나이 들어서 게임을 하네, 할 일 없나 봐. 매일 산책만 하네, 혼자 영화관은 왜 가, 카페에서 하루 종일 앉아만 있네. 이런 말 신경 쓰지 마세요. 나이 들어서 게임하면 어때요? 요즘 칠십 대, 팔십 대 유튜버들 보세요. 게임하고 화장하고 춤추고 다 합니다. 매일 산책하면 어때요? 그게 좋으면 하는 거죠. 하루 종일 드라마 봐도 됩니다. 카페에서 책만 읽어도 됩니다. 여러분 인생입니다. 여러분이 주인입니다. 다른 사람 눈치 볼 나이가 아닙니다. 이제는 정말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해도 되는 나이예요. 루틴을 만들 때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첫째, 의무가 아닌 즐거움으로 하세요. 해야 하니까 하는 게 아니라 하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산책이 싫으면 안 해도 됩니다. 다른 걸 찾으세요. 둘째, 거창할 필요 없이 작고 꾸준하게 하세요. 등산을 매일 할 필요 없어요. 집 앞 공원 한 바퀴만 돌아도 충분합니다. 책을 하루에 백 페이지 읽을 필요 없어요. 열 페이지면 됩니다. 작게 시작해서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해요. 셋째, 언제든 바꿀 수 있다는 유연함을 가지세요. 오늘은 몸이 안 좋으면 쉬어도 됩니다. 이 루틴이 재미없어지면 다른 걸 해도 됩니다. 규칙에 얽매이지 마세요. 어떤 분들은 루틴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그냥 그날그날 하고 싶은 거 하고 사는 것도 좋아요. 오늘은 집에서 쉬고 싶다. 내일은 친구 만나고 싶다. 모레는 혼자 영화 보러 가고 싶다. 이렇게 사는 것도 완벽합니다. 중요한 건 남의 기준이 아니라 내 기준으로 사는 겁니다. 한 할아버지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은퇴하고 나서 처음에는 뭘 해야 할지 몰라서 답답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매일매일이 기대돼요. 아침에 일어나면 오늘은 뭘 할까 생각하는 게 즐거워요. 월요일엔 탁구 치러 가고 수요일엔 사진 동호회 가고 금요일엔 손주 만나고 이렇게 일주일이 금방 가요. 루틴이 있으면 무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루틴이 가벼우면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딱 좋은 거죠. 여기까지 다섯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자식 인생 내려놓기, 피곤한 관계 정리하기, 소유물 줄이기, 건강에 집착하지 않기, 나만의 루틴 만들기. 그런데 이 모든 것의 핵심은 하나입니다. 나를 위해 살아도 된다는 허락입니다. 평생 누군가를 위해 사셨죠? 어렸을 때는 부모님 말씀 들으면서 살았고, 결혼해서는 배우자 눈치 보면서 살았고, 자식 낳고는 자식 키우느라 살았어요. 나를 위해서 산 게 언제인가요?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것 해본 게 언제인가요? 이제는 나를 위해 살아도 됩니다. 죄책감 느낄 필요 없습니다. 이기적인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행복해야 주변 사람도 행복합니다. 이게 진짜예요. 불행한 부모 밑에서 자란 자식은 죄책감을 느낍니다. 엄마 아빠가 나 때문에 희생했구나. 나 때문에 고생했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자라요. 그게 자식한테 좋은 건가요? 반대로 행복한 부모 밑에서 자란 자식은 어떨까요? 우리 엄마 아빠는 자기 인생을 즐기시네. 나이 들어도 저렇게 행복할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게 자식한테 훨씬 좋은 교육입니다. 팔십 대 한 할아버지가 손주에게 이런 말을 했답니다. 할아버지가 요즘 너무 행복해서 미안해. 그러자 손주가 이렇게 답했대요. 할아버지, 저는 할아버지가 행복하셔서 좋아요. 걱정 안 해도 되니까요. 그리고 나도 나이 들면 할아버지처럼 살고 싶어요. 보세요. 여러분이 행복하게 사는 게 손주한테도 좋은 본보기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홀가분하면 주변도 홀가분합니다. 여러분이 자유로우면 주변도 자유롭습니다. 육십 대, 칠십 대, 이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의무에서 벗어나 진짜 내가 원하는 삶을 살 수 있는 인생에서 가장 자유로운 시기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젊을 때는 뭐가 많았나요? 돈도 없었고 시간도 없었고 자유도 없었어요. 직장 다녀야 하고 아이 키워야 하고 집 장만해야 하고 할 게 너무 많았죠. 그런데 지금은 어떤가요? 시간은 많고 어느 정도 돈도 있고 할 일도 없어요. 이게 얼마나 좋은 건지 아세요? 젊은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한 시기입니다. 젊은 사람들은 월요병으로 고생하고 야근하고 상사 눈치 보고 대출 갚느라 허덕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그런 거 없잖아요. 이게 얼마나 자유로운 건데요. 단지 이 자유를 어떻게 즐겨야 할지 몰라서 답답한 거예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들 하나씩만 실천해 보세요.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옷장 열어서 옷 다섯 벌만 골라서 버려보세요. 그냥 버리기 아까우면 자선단체에 기부하세요. 전화번호부에서 만나기 싫은 사람 한 명만 지워보세요. 자식한테 전화해서 이번 주말은 손주 못 봐준다고 말해보세요. 먹고 싶었던 치킨 한번 시켜보세요. 이런 작은 선택들이 모여서 홀가분한 인생이 됩니다. 한 번에 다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천천히 하나씩 여러분 속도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변에서 뭐라고 하면 이렇게 대답하세요. 나 이제 나를 위해서 살 거야. 이렇게 당당하게 말하세요. 변명하지 마세요. 설명하지 마세요. 그냥 내 선택이라고 말하면 됩니다. 처음에는 불편할 수 있습니다. 평생 남을 먼저 생각하고 살았는데 갑자기 나를 먼저 생각하려니 어색할 수 있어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연습하면 됩니다. 자전거 처음 탈 때도 넘어지잖아요. 그런데 계속 타다 보면 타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육십 대라고 하면 평균 수명 팔십 세까지 이십 년 남았어요. 칠십 대라고 하면 십 년 남았고요. 많아 보이세요? 아닙니다. 이십 년은 금방입니다. 십 년은 더 금방이고요. 그런데 건강하게 활동할 수 있는 시간은 더 짧습니다. 팔십 세까지 산다고 해도 마지막 몇 년은 몸이 불편해서 하고 싶은 것 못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이 가장 중요한 시기예요. 지금 아니면 언제 하시겠어요? 내년에 하겠다고요? 내년이 올 거라고 누가 보장하나요? 건강해질 때까지 기다리겠다고요? 건강은 기다린다고 좋아지지 않습니다. 지금이 가장 건강한 때입니다. 후회하지 마세요. 나중에 침대에 누워서 아, 그때 여행 갈걸, 아, 그때 하고 싶은 거 할걸, 이렇게 후회하지 마세요. 지금 하세요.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여러분은 충분히 고생하셨습니다. 충분히 희생하셨습니다. 이제는 여러분 차례입니다. 여러분이 주인공이 되는 인생을 사세요. 홀가분하게, 자유롭게, 행복하게 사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해주세요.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가볍고 자유롭고 행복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댓글로 여러분만의 홀가분 비법도 나눠주세요. 서로 배우고 격려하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